잠언 17장 13절 말씀부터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누구든지 악으로 선을 갚으면 악이 그 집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다투는 시작은 뚝에서 물이 새는 것 같은즉 싸움이 일어나기 전에 시비를 그칠 것이니라. 악인을 의롭다 하고 의인을 악하다 하는 이 두 사람은 다 여호와께 미움을 받느니라. 미련한 자는 무지하거늘 손의 값을 가지고 지혜를 사려 함은 어찌민고. 친구는 사랑이 끊어지지 아니하고 형제는 위급한 때를 위하여 낳느니라. 지혜 없는 자는 남의 손을 잡고 그의 이웃 앞에서 보증이 되느니라. 다툼을 좋아하는 자는 죄가를 좋아하는 자요 자기 문을 높이는 자는 파괴를 구하는 자니라. 마음이 굽은 자는 복을 얻지 못하고 혀가 패역한 자는 재앙에 빠지느니라. 미련한 자를 낳는 자는 근심을 당하나니 미련한 자의 아비는 낙이 없느니라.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 악인은 사람의 품에서 뇌물을 받고 재판을 굽게 하느니라. 지혜는 명철한 자 앞에 있거늘 미련한 자는 눈을 땅끝에 두느니라. 미련한 아들은 그 아비의 근심이 되고 그 어미의 고통이 되느니라. 의인을 벌하는 것과 귀인을 정직하다고 때리는 것은 선하지 못하니라. 말을 아끼는 자는 지식이 있고 성품이 냉철한 자는 명철하니라. 미련한 자라도 잠잠하면 지혜로운 자로 여겨지고 그의 입술을 닫으면 슬기로운 자로 여겨지느니라. 아멘. 지혜의 말씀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 지혜의 말씀을 이야기하면서 오늘은 이 악한 사람에 대해서도 말을 하는데 13절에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누구든지 악으로 선을 갚으면 악이 그 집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선한 사람들을 대하여, 선한 일에 대하여 악을 행하면 그걸로 끝날 것 같지만 그 집에 계속 악이 있습니다. 근데 이 악을 어떻게 하나님께서 보시냐면 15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악인을 의롭다 하고 의인을 악하다 하는 이 두 사람은 다 여호와께 미움을 받느니라. 하나님께 미움을 받습니다.
악으로 선을 갚는 사람, 또 의인을 악하다고 말하고 악한 사람을 의인이라고 말하는 사람, 여호와께서 미워하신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것이 좀 더 설명된 부분이 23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악인은 사람의 품에서 뇌물을 받고 재판을 굽게 하느니라. 그래서 재판, 이 재판정에 있으면서도 뇌물뿐만 아니라 인맥이라든지 여러 가지 다른 방법들로 이 죄를 피해가는, 심판을 피해가는 그러한 모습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악한 사람을 악하다라고 말하는 것, 의로운 사람을 의롭다고 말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것이다 라고 이 지혜자가 오늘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 죄가 확정되기 전까지는 우리나라도 보면 무죄 추정의 원칙에 의해서 죄인으로 보진 않습니다만, 근데 우리도 알다시피 전관예우라는 그런 말에서 알 수 있듯이 법조계에서 또 고위직에 있었던 사람들을 대형 로펌에서 데려가면 그들이 변호할 때에 죄가 있다는 것을 없다라고 하진 않겠지만, 그러나 법망에 허술한 부분들이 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활용해서 유죄로 확정되지 않고 무죄로 풀려나는 일들도 사실은 우리가 이 세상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법이라고 하는 시스템 안에서 그런 것이 이루어지고 있지만, 그러나 꼭 그것이 법정에서 무죄 판결이 난다 그래서 그 사람이 다 죄가 없는 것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간에 이런 것은 법의 시스템 안에 있으니까 뭐라고 말은 하지는 못하겠지만, 의로운 사람을 악하다라고 말하는 이와 같은 일들도 사실은 빈번하게 이 땅에서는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사람은 몰라도 여호와께서 그것을 아시고 미워하신다고 분명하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14절에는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다투는 시작은 뚝에서 물이 새는 것 같은즉 싸움이 일어나기 전에 시비를 그칠 것이니라. 다투는 시작, 싸움이 일어나기 전, 이런 표현이 나오는데, 다툼이 시작되는 모습 보면 뚝에서 물이 새는 것, 처음에 뚝에 실금 같은 것이 가기 시작하고 조금씩 물이 새는 것 같은데 시간이 지나면 점점 그 틈이 벌어지고 물이 콸콸 쏟아지는 것처럼, 심하면 뚝이 무너지기도 하는 것처럼, 다툼의 시작은 아주 작은 것부터 시작하지만 그것이 더 커질 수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지혜자가 싸움이 일어나기 전에 시비를 그칠 것이니라.
아예 다툼, 싸움이 일어나기 전부터 아예 원천 차단하는 겁니다. 그 가능성 자체를. 그것이 낫다. 이렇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16절에서는 이렇게 또 말합니다. 미련한 자는 무지하거늘 손의 값을 가지고 지혜를 사려 함은 어찌민고. 악인 그 사람들을 또한 미련한 자라고 볼 수도 있는데 지혜롭지 못한 자. 근데 미련한 자들은 무지한데 지혜를 사려 한다는 겁니다. 돈으로. 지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지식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얻게 되는 것인데, 그런데 그렇지가 않고 돈으로 그것을 사서 있는 척 하려고 하는 그러한 미련한 자들이 있다. 이것을 지금 지혜자가 말하고 있습니다. 18절도 보면 지혜 없는 자가 나오는데, 지혜 없는 자는 남의 손을 잡고 그의 이웃 앞에서 보증이 되느니라. 그러니까 남의 손을 잡는 겁니다. 다 이게 비유적인 표현들입니다. 지혜자는 남의 손을 잡습니다. 정말로 잡아야 될 걸 잡지 못하고 남의 손을 잡고 남들 앞에서 내가 보증 서줄게 하고 그렇게 보증을 서는 그러한 모습이 있다는 겁니다. 지혜 없는 미련한 자의 그러한 모습입니다. 19절에 보면 다툼을 좋아하는 자는 죄가를 좋아하는 자요, 이렇게 나옵니다. 자기 문을 높이는 자는 파괴를 구하는 자. 다툼을 좋아한다. 이 다툼과 관련해서 이어지는 20절 끝에 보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혀가 패역한 자는 재앙에 빠지느니라. 다툼, 이런 것들은 참 이 말로부터 시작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주 공격적인 그러한 말들, 또 부정적인 그러한 말들, 파괴적인 말들, 이러한 말들이 사실은 다툼을 일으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왜 사람들은 이렇게 다투는 말, 공격적이고 또 부정적이고 이런 말들을 하는가? 사실은 그 말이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의 마음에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마음에서부터 그와 같은 모습들이 있으니까 그것이 입으로 나오는 것인데, 그렇게 되면 이러한 다툼을 좋아하면 죄가를 좋아하는 것이고 재앙에 빠지는 그러한 모습이 있는 겁니다. 자기 문을 높이는 자는 파괴를 구하는 자, 스스로 교만해지면 이것도 역시 파괴를 낳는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 지혜 있는 모습이다 라고 말할 때, 그래서 우리가 이 말과 관련해서 이 지혜자가 참 많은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많이 강조합니다. 말을 함부로 해서는 안 된다. 다툼을 일으키는 말을 하면 안 된다. 영혼을 살리는 말을 해야지 영혼을 죽이는 말을 하면 안 된다. 사람들을 세워주는 말을 해야지 사람들을 주저앉히는 그런 말을 하면 안 된다. 이런 말들을 참 많이 합니다. 근데 그것만이 아니라 오늘 마지막에 있는 28절에서는 이런 말도 지혜자가 말합니다. 미련한 자라도 잠잠하면 지혜로운 자로 여겨지고 그의 입술을 닫으면 슬기로운 자로 여겨지느니라. 미련한 자라도 잠잠하면 슬기 있는 사람처럼 <laughs> 여겨진다. 지혜로운 자처럼 여겨진다. 그러니까 듣는 것을 말합니다. 지혜라고 말할 때 말하는 것 정말로 잘해야 된다. 이것을 반복적으로 지금 말하고 있지만 그것만이 아니라 듣는 것도 중요합니다. 미련한 자라 한다 할지라도 자신의 말을 계속 쏟아내지 않고 자신의 입을 닫고 사람의 말에 귀를 열면 그러면 지혜 있는 자처럼 여겨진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경청하는 것 쉽진 않지만 굉장히 이 경청의 모습으로 있는 것 지혜로운 모습입니다. 또 반대로 지혜자라 한다 할지라도 말을 계속 쏟아내면 그 안에 말에 실수가 나올 수 있고 또 사람이 완전하지 않다 보니까 그 안에 허물이 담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자도 말을 가려서 해야 됩니다. 이게 말에 힘이 있는데 그 말에 힘이 있는 사람들을 보게 되면 먼저는 언행이 일치할 때, 말과 행동이 일치할 때 말에 힘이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또 그 말을 진심으로 본인이 믿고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있을 때, 그렇게 생각할 때 말에 또한 힘이 있습니다. 또 언제 말에 힘이 있냐면 너무 많이 말하지 않고 필요할 때만 말하는 것, 그런 사람의 말에는 힘이 있습니다. 꼭 해야 될 말에만 말하는 겁니다. 아무렇게나 계속해서 말하지 않고. 요즘 우리 그 순장님, 예비 순장님들과 함께 순장 코칭 하고 있는데 함께 책을 또 보고 있습니다. 거기 보면 참 재밌는 표현이 나오는데, 사람들이 왜 경청을 하기를 어려워하느냐. 사람이 1분에 말할 수 있는 단어가 100, 200 이 정도 단어밖에 되지 않는데 사람이 귀로 들을 수 있는 단어는 1분에 500단어는 어렵지 않게 듣는다 그럽니다. 근데 귀로는 다른 사람이 말하는 말을 듣고도 다른 말까지 들을 수 있는 여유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한 사람이 하는 말을 귀 기울여 듣는 것은 애쓰지 않으면 어려운 겁니다. 그래서 경청하는 것이 어렵다, 이런 표현이 나오는데, 참 지혜로운 사람은 말도 다툼을 피하는 말을 할 뿐만 아니라 귀도 경청하는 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혜로운 자는 의인을 의롭다라고 말하는 그러한 모습에 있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사실 이 말씀을 한 절 한 절 읽어보면 참 사실 한 절 한 절 묵상할 내용이 너무 많습니다. 오늘 하루도 이 지혜자가 우리에게 주는 말들 마음속에 새기고 하나님이 특별히 주시는 말씀, 그 말씀 붙잡고 오늘도 지혜롭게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지혜의 잠언 말씀을 읽으면서 저희도 이 지혜를 실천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